네, 안녕하십니까. 고수들의 술담화 김성현입니다. 아, 네. 오늘은 전라남도 광주시에 나와 있는데요. 특별한 고수님 만나러 왔습니다. 바로 수벽치기 계승자 육장근 고수님을 만나러 왔는데요. 아, 오늘도 어떤 에피소드가 있을지 벌써 아, 기대됩니다. 그럼 바로 들어가시죠. 육장근 고수님. 안녕하십니까, 고수님. 반갑습니다. 어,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먼 데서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예, 아닙니다, 선생님. 아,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고수들의 술담화 주인공 우리 육장근 고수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와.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수벽치기를 수련하고 있는 육장근입니다.
육장근 고수님의 인생 맛집으로 초대를 받았는데 보니까 여기가 수련원입니다, 고수님. 그래서 이쪽으로 또 초대해 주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원래는 그 광주의 좋은 식당으로 모시려고 했었는데요. 아직 코로나 상황 때문에 식당들이 좀 여의치 않아서 포장으로 가져왔습니다.
아, 그러면 이 메뉴를 보니까 오리탕 맞습니까?
맞습니다. 예, 오, 오리탕입니다.
아,
오리탕 거리가 있을 정도로 어, 굉장히 많은 식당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몸이 안 좋을 때나 약간 몸이 좀 탁해졌다 싶을 때 어, 이 음식을 먹으면 굉장히 좋아지더라고요.
아, 탁, 탁, 탁. 제가 탁해 보여서 그렇습니까, 고수님?
아, 예, 그, 예, 충분히 그,
<laughs> 아, 아니죠, 그죠, 고수님? 그 힘든 시기에 먹으면 좀 이렇게 개운해지고 하기 때문에 우리 김고수 왔다고 또 음식을, 네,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예, 이 보양식 오리탕 함께 드셔보시죠.
아, 감사합니다.
중요한 게 미나리를 적셔서 먹는 겁니다.
네네네. 아, 야.
어떻게 보면 고기보다도 미나리 먹으려고 가거든요.
아.
제가 한, 한, 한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음.
이야, 근데 때깔이.
다리를 드려야 되는데, 예.
어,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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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예, 다리, 다리 남았습니다. 예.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예.
이 또 뭐, 이 먹는 꿀팁이나 이런 거 없습니까? 네네.
네, 술하고 같이 먹어야 또 맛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오늘 또 그럼 술을 바로 한 잔, 제가 한 잔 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제가 아주 좋은 술을 준비했습니다.
아, 네. 술 한번 소개 한번 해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네. 예, 이 술은 그 나, 나주 남평에서 만든 술인데요.
네네네.
하나는 색깔이 좀 맑고요. 하나는 이제 이걸 탁주라 그럽니다.
네네.
우리 막걸리라고 부르는 게 보통 요거고요.
아, 탁주. 네네.
예, 같은 방식인데 윗물을 이렇게 맑은 거를 뜬 게 요 청주.
청주.
예, 요 두 가지가 쌀로, 우리 국산 그 찹쌀로 빚은 술입니다.
아. 술잔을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
제가 술잔을 봤는데 아무래도 이 술잔에 드시는 게 더 어울릴 것 같아서.
아, 그렇습니까? 제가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청주부터. 오, 향이.
예.
와.
감사합니다.
시장님들 진짜 술이 엄청 맑습니다, 진짜. 와.
제가 한 잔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술이 함께하는 에피소드.
고수들의 에피소드.
아. 시장님들 다리는 뜯어야 제맛 아니겠습니까? 뜯어야. 또. 짠. 시장님 뜯어야 됩니다. 와. 이야. 살이 꽉 찼습니다. 꽉 찼어. 와. 야. 어떻게 이런 음식이 있지?
실제로 아시는 분들, 오리탕 먹으러 광주 오시는 분들이 실제로 계십니다.
와. <laughs> 시장님들 이거 국물 한 번 손대니까 계속 먹게 됩니다. 이거 마약입니다. 마약. 와. 네, 시장님들, 어, 식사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본격적으로 술담화 토크 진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술을 먼저 한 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엔 예, 탁주 한번 가시죠.
예. 어, 네, 알겠습니다. <laughs> 나쁜 버릇. <laughs> 네, 고수님, 제가 한 잔 드리겠습니다.
아, 뭐 수벽치기에 관련해서 아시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되지만 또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수벽치기 한번 소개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네, 수벽치기는 어, 아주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맨손 검술을 추구하는 무술입니다. 예전에 그 검 쓰는 법으로부터 이제 검의 기운을 검 없이도 맨손으로 어, 수련하는 것을, 예, 그게 이제 수벽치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일반적인 우리 분들은 이 수벽치기 하면 보통 이 손뼉치기라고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거기에도 또 좀 이 스토리가 있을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예. 예. 실제로 그 손뼉치기가 가장 중요한 기본이 되는데요.
음.
손뼉을 칠 때 자기 몸의 중심선을 늘 확인하고 음. 중심선을 잘 잡으면 타격력도 어, 증강이 됩니다.
음, 우리 또 수벽치기가 전통무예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또 전통무예라 그러면 또 유구한 역사를 또 지니고 있지 않습니까, 고수님?
네.
이 또 수벽치기에 관련된 역사 관련해서 또 시장님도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 좀 소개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네. 그 역사 속에서 찾아볼 수 있는 어, 수벽치기의 기록은 이제 고려사부터 나오는데요. 음. 그때는 이제 수벽치기가 아니고 뭐 수박, 수박희 이런 모습으로 많이 나오고, 그다음에 조선왕조 실록에도 나오고, 어, 개인이 기록한 어떤 기록물에도 자주 등장하는, 예, 이름입니다.
아, 이게 무엇보다도 그 전통무예 하시는 분들이 첫 번째로 얘기하는 게 이제 근현대에 들어오면서 이 일제강점기를 겪고 나서 지금까지 계승되는 과정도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그 요 과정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시면.
네. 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고려사나 조선왕조 실록 기록은 수박이라고 기록된 거는 사실 저희 수벽치기만의 역사라기보다는 그 보편적인 무예 역사라고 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택견도 그 수벽의 기록에 이제 맞닿아 있는 거고요. 그렇게 오다가 어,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아까 말씀드린 맨손 검술로 정확히 좀 드러난 거는 그 조선 후기 어, 천구백이십 년도에 나온 어, 해동죽지라는 기록입니다. 거기 보면은 택견이 앞에 나오고 뒤따라서 수벽치기가 나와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같이 한 맥으로 오다가 어, 좀 어떻게 보면 발질 중심의 택견이 또 분화돼 나가고 또 수벽은 수벽 나름대로 검 중심으로 이게 좀 나눠졌다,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또 그 수벽치기 관련해서 또 역사에 대해서 얘기를 들어봤는데 이 고수님의 역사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또 이 수벽치기를 어떻게 시작하게 됐고 또 현재까지 또 이 계승자로서 또 활동하고 계신 우리 고수님이신데 그 관련해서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예. 저는 사실 저의 스승님이 아버지이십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예, 그 학교 가기 전에, 초등학교 가기 전부터 수련을 했고요.
음.
어, 그렇게 쭉 해오다가 제가 성인이 돼서는 제 나름대로 이 무술이 저한테 굉장히 어, 좋은 영향을 미쳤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해서 어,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하고 또 예, 가르치기도 하고 그렇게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것도 좀 궁금할 것 같습니다. 그 이제 육태안 선생님의 아드님이시지 않습니까?
네.
아들이다 보니까 이런 혜택을 받지는 않을까.
직접 지도를 받은 거는 성인 돼서 대학교 들어가고 그때부터 좀 뭘 좀 가르쳐 주셨고요. 사실은 아들이기 때문에, 때문에 같이 이제 계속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이제 저 스스로도 그런 경계하는데 어느 순간이 되면 내가 빠지는 순간이 분명히 와야 된다. 그 늘 마음속에 마음 갖고 있는데요.
음.
네, 아직까지는 뭐 그 정도까지 오지 않았고 오히려 제가 좀 많이 신경 쓰고 해야 될 부분이 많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옆에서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네. <laughs>
난, 아.
근데 진짜 이것도 에피소드인데 다들 제가 다 배워서 아는 줄 알고 뭐 이렇게 형 품새 같은 거 있잖아요.
음.
다 쟤는 배웠겠거니 해가지고 제 앞에서 다 했거든요. 저는 그걸 보고 외웠어요.
음. 아, 그, 그러면 이 계보가 조금 궁금한데, 이 수벽치기가 또 이제 육태안 선생님, 육장근 선생님 있, 있다 그러면 이 또 이런 계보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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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마 그 계보 말씀드리면 익숙한 이름을 들으실 텐데요. 그 저희 아버지 육태안 선생님 윗 선생님은 신, 신한승 선생님이십니다. 네.
아, 저희 신한수 선생님, 네.
네.
또 제가 또 taekkyon 출신이지 않습니까, 시장님들. 또 신한수 선생님은 또 택견에서 큰 스승님이나 다름없으신 분이십니다.
네. 그 사실 육태안 선생님이 신, 신한승 선생님을 찾아가게 된 것은 사실 수벽치기를 어, 뭐 이렇게 배우려고 갔다기보다는 사실은 택견이 관심이 있어서 이렇게 만나신 거예요.
네네.
근데 이제 그 신한승 선생님께서 어 이제 수벽치기도 택견 다음으로 좀 연구를 하고 계셨는데 검을 좀 쓸 수 아는 청년을 만나고 싶다.
아, 네. 네네.
수소문을 하시다가 이제 그 당시 육태안 선생님은 이제 또 다른 전통무예 기천 수련인으로서 검무 공연도 하시고 그랬는데 그 필름을 보시고 아, 만나고 싶다.
네. 네. 아.
수벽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다. 이렇게 해서 만남이 성사됐고요.
음.
이제 신한승 선생님 돌아가신 다음에 남겨진 연구자료 그 메모를 주고 가셨는데 느낌이 오셨대요.
네네.
어, 이 사람 같다. 그 육태안 선생님이. 그렇게 찾아가서 어떻게 보면 계보, 저희가 확인되는 계보는 어, 이제 육태안 선생님 위에 신한승 선생님, 그 위에 일동 김영희 선생님, 안대도 선생님까지, 예, 그렇게까지는 저희가 이제 확인해 볼 수 있는 계보입니다.
네. 아. 아, 요렇게 계보가 이어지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이 또 이 택견과 어떻게 보면 이 수벽치기 아까 그 해동축제에서도 말씀했던 것처럼 이 상관관계가 좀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역사성으로.
예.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유무상통하다. 그러니까 가, 같은 듯 다르다.
유무상통.
뭐 이런 말, 말이 있습니다.
아.
저희는 이제 수벽치기는 검 중심의 수련을 하는데, 검 수련하기 전에 이제 맨손 권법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저희, 저희도 안에서 taekkyon 수련을 하고 있고요.
네네.
그 다음에 검 어, 수련에 갔을 때도 보법에 관해서는 택견의 품밟기라든지 그런 몸짓들이 사실 공유되는 바가 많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 이게 같이 섞어서 하, 하고 있으면은 구분하는 것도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아.
예.
음. 선생님도 아시다시피 저는 이제 또 택견으로 또 활동하고 있지만, 그래서 제가 또 알아보려고 또 책도 읽어보고 했었는데, 그만큼 좀 관계가 좀 남다른 것 같습니다. 수벽치기와 택견이. 그래서
네, 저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택견 하시는 분들 만나면은 남, 남이 아니고요. 모든, 모든 전통 무예인들이 다 좀 가깝게 느껴지지만 유독 택견인들은 좀 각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아, 또 다음에 한번 또 한번 시간을 더 내주신다면 제가 또 수벽치기 한번 한번 배우러.
예, 저도 사실 그 시합하신 영상 이런 거 많이 봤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배우고 싶은 생각 좀 있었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예.
선생님도 오늘 이거 방송하면 이거는 편집 안 됩니다.
<laughs>
<laughs> 육장 고수님 한번 만나뵈러 오겠습니다.
예, 저도 같이 배우겠습니다.
네. 또 궁금한 게 이제 또 그 육태안 선생님께서 신한 선생님 그 위에 일동 김영희 선생님을 또 이제 또 한번 만나시지 않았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많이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 신한선 선생님이 이제 병환이 있으셔서 돌아가시기 전에 만, 저희 육태안 선생님 만났습니다. 그래서 그 만난 기간이 사실 육 개월이거든요, 만으로.
네네.
굉장히 짧은 기간이죠.
음.
그리고 이제 완수하지 못한 수벽치기 어떤 연구 과제라든지 이런 걸 이제 주고 가셨는데 혼자서 하기 어려우니까 메모에서 그 윗대 선생님을 발견하고 찾아갔어요.
음.
근데 부인하셨습니다. 나 아니다고. 그러니까 좀 예전 분들이 그런 게 있으신가 봐요.
음.
자기를 드러내지 않고.
아.
그리고 신한 선생님이 왜 말씀 안 하셨느냐면 그 나의 존재를 드러내지 말라는 조건 하에 전수를 하셨대요. 그래서 말씀을 안 하시고 그냥 누구다 이름 이런 거 절대 말씀 안 하셨고 메모를 갖고 찾아간 거죠.
아. 아.
그래서 몇 번 찾아가서 어 제가 그 수벽치기 더 배우고 싶습니다. 신한 선생님 제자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이제 관계를 이제 맺기 시작해서 그 이후로 한 오 년 동안 이제 그 신한 선생님한테 미처 배우지 못한 부분들, 그거를 이제 일동 김영희 선생님께 배웠습니다.
네네. 아, 요렇게 되, 되었군요. 그래서 이제 또 육태안 선생님이 지금까지 이제 또 수벽치기를 전수 계승하고 계시는 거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어, 일단 한 잔, 네, 어, 이제 몇 잔 남아가지고, 네.
아이고, 또 잔입이셨네요. <laughs> 오늘 여기서 주무시고 가시겠는데요. 예.
아, 시장님들 진짜 이거, 와, 지금 우리 또 방송에서만 이렇게 보이지, 이거 제가 볼 때 이렇게 막 이렇게 <laughs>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님들. 진짜 진짜 맛있습니다, 시장님들. 꼭 나주, 남평, 청주, 탁주, 시장님들 진짜 꼭 인터넷 검색 한번 해보십시오. 진짜 맛있습니다.
네, 그 이제 논란이 될 수 있는 이야기이긴 한데, 이제 육태안 선생님이 이제 신한수 선생님한테 이제 일정 정도 그 육 개월 가량 또 교육을 받은 거는 뭐 주위 모든 분들이 다 알고 계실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그 일동 선생님한테 배우면서 일동, 일동 선생님을 거치고 와서 나온 이 현재의 이 육태안 선생님이 하고 계신 이 수벽치기가 좀 창작물이지 않냐라고 논란을 던지는 분들도 이렇게 종종 있으시더라고요.
음. 네, 네.
거기에 대해서는 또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저도 그런 말씀 많이 들었고, 그런 말씀 들었을 때 약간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약간 화나는 부분도 있지만 또 한 절반 정도는 이해도 됩니다. 그런 오해가 생길 수밖에 없었던 상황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어, 저희 내부의 어떤 수련하는 이 문화를 좀 설명드리자면, 아까 제가 수벽치기는 이제 검 중심이다, 맨손 검술이다, 이렇게 무예의 어떤 장르 구분을 하자면 고류 검술에 해당하는데, 검을 하기 위해서는 맨손 권법 부분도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음.
그거를 저희는 늘 병행 수련해 왔고, 팔십 년대 후반부터 수벽치기로, 어, 활동을 시작할 때부터 아예 그 반이 나눠져 있었어요. 이제 육태안 선생님이 택견 수벽 만나기 전에 기천을 또 먼저 전통무예를 수련했기 때문에 저희는 기천도 굉장히 그, 그 전승해야 될 책무감이 사실 있습니다.
네네.
육태안 선생님 제자들은.
음.
그래서 기천 수련과 또 검, 택견, 또 나중에는 이천 년대 들어서는 수벽이라며, 그러니까 이해돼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뭐 기-, 깊숙이 뭐 그거를 이렇게 따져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예, 그, 그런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예, 조금 근데 오히려 문제가 복잡해진 거는 차라리 남의 거를 가져와서 이제 가르쳤으면 어쩌면 문제가 안, 안 됐을 수 있는데, 계보가 다 직접 연결이 되-, 되어 있어요.
네.
이게 섞여 있어요.
네.
그래서 좀, 예, 복잡한 부분이 있어서 그런 오해를 하시는 분들의 마-, 마음이나 그, 그것도 충분히 이해는 됩니다. 예, 예.
네. 근데 이제 또 이 기천 얘기 나오니까 공연을 또 하셨더라고요.
아, 네, 그걸 보셨군요. <laughs> 제가 이제 맨손 무술 검무를 하-, 추고, 그다음에 콘트라베이스 연주를 하고요.
네.
그다음에 장구가락이 같이 있는 게 이게 삼 인조, 어떻게 보면 삼 인조, 예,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
삼 인조 그룹.
실제로 그 음악 하시는 분은 그 노선택 씨라고, 어, 베-, 유명한 베이시스트입니다.
아.
노선택과 소울소스라는 아주, 예, 제 음악 선생님이면서 또 무술에 그렇게 관심이 많아요.
오.
그래서 같이 이제 교환해서 배우고, 또 이제 그 장구 치신 분은, 어, 국선도 사범이시기도 하고, 그다음에 젊은 시절에 풍물로 거의 업으로 삼을 정도로 이제 좀 준비하셨던 분인데, 그래서 오늘 마신 술이 그분이 마-, 만든 술입니다.
아. 아. 야, 이거 뭐 한, 한 박스 주문해야 되겠네, 진짜. <laughs> 오늘 또 이렇게 마무리해야 될 시간이 왔습니다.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더 중요한 건 이 수벽치기에 대해서 좀 알아가는 과정들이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정말 찾아뵙고 싶었고 정말 궁금했던 내용들을 좀 얘기해 주셔서 성취가 있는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또 마, 마지막 시그니처 질문이 있습니다.
아, 시그니처 질문. 예, 예.
네. 이제 우리 육장근에게 수벽치기란?
아, 묵직한 질문이군요.
<laughs>
어, 수벽치기는 저에게 있어서 저의 모든 활동의 중심이 되는 어, 힘입니다.
아, 중심의 힘.
어, 그러니까 꼭 무예를 하지 않더라도 저는 수벽의 기운에 따라서 뭐 판단을 하고 행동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일부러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이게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또 많은 사람들이 이 기운을 알고 삶 속에서 가져갔으면 좋겠다, 예, 이런 생각입니다.
음. 야, 그만큼 정말 그 육장근 고수님께서 이 느끼는 이 수벽치기는 거의 뭐 인생, 인생이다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앞으로도 저랑도 많이 교류해 주시고 또 이 무예하시는 분들과도 또 함께 또 교류하면서 또 수벽치기도 발전하고 다른 이제 무예들도 같이 발전할 수 있는 어 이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러면 이제 마지막 건배제의 하고 마쳐야 될 시간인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고수님께서 한번 선창해 주시는 걸로. 네.
술이 함께하는
고수들의 에피소드.
에피소드!
근데 선생님들 진짜 먹으면서 막 느끼는 게 오리 다리가 이렇게 큽니까? 제가 어제도 집에서 치킨 시켜 먹었는데 치킨 닭은 닭다리는 요만한데 오리, 오리 닭은 요만합니다.